여기에서 출제 의도라는 것은 몇 가지를 대라고 했는지, 가장 중요한 게 최대한 군더더기를 다 빼는 거예요. 일단 점수가 들어가는 그런 핵심 단어들을 사용을 하고, 자기가 아는 답이라고 해서 뭐 1번에 몰빵을 하게 되면 2번, 3번, 4번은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이제 나만의 멋진 쇼를 연기한다. 우리 후배 교사님들 정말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수업 시연과 면접에 대해서 제가 드릴 수 있는 그런 팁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먼저 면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면접은 교사관을 세우는 시기예요. 요즘에 뭐 코로나로 인해서 뭐 선생님들이 뭐 학생한테 부적절한 언행을 해가지고 문제가 되고 징계를 먹고 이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이 사람의 교사관이 의심이 되나 안 되나, 이 사람의 교사관이 올바른 교사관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냐를 이제 검증하는 단계가 면접인 거죠. 면접을 볼 때는 정말 나만의 뚜렷한 교사관이 있는 게 좋고, 나의 색깔이 드러나거나 나의 경험이 드러난 것들이면 더 좋아요. 막연하게 그런 것보다는 정말 내가 경험해서 이런 과정을 통해 내가 이런 교사관을 얻게 됐다든지, 아니면 정말 그 짧은 경험이지만 교생 경험이나 과외 경험이나 이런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내가 얻은 교사관, 아니면 나를 지도했던 선생님에 대해서 품었던 그런 생각으로부터 빚어낸 교사관, 이렇게 좀 정체성이 드러나 보이는 그런 교사관을 잘 말하는 게 면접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면접에는요, 답이 있어요. 저희는 그 임용 면접은 답이 있는 면접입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무슨 독특한 생각을 말할 생각보다는 정말 합리적이고 타당한 근거가 충분한 그런 답변을 준비를 하셔야죠. 그리고 우리가 그 면접 상황은 실제로 경험해 본 바가 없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어디에다가 쓸 수 있는 그런 만능키 같은 그 답안을 좀 몇 개 가지고 있으면 좀 많이 가지고 올수록 좋겠죠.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카메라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이것도 처음 카메라를 놓고 촬영을 했을 때 정말 표정 자체가 자연스럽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자꾸 자꾸 하다 보니 카메라를 보고 말하는 기술이 늘어나는 것처럼 그런 스킬들을 우리가 섭렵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이게 자기의 성격이 내향적이거나 외향적인 거나 이런 것을 뛰어넘어야 되는 시기인 거예요. 이제 1차 시험 같은 경우는 내가 아는 지식을 그냥 마음껏 표출을 하면 됐지만, 2차 면접이나 그 수업 시연, 그리고 집단 토의 같은 그런 경험에서는 나를 조금 숨기고 내가 만들어낸 그런 자아가 좀 나와야 되죠.
그래서 굉장히 억양도 살아있고 리액션도 살아있고 뭔가 자신감 있고 말에도 포인트가 될 만한 그런 말들을 조금 해주는 것이 듣는 사람이나 이제 평가하는 사람에게 굉장히 호감을 살 수 있는 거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맞는 키를 많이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질문에 적절한 답을 하는 그런 노력을 기울이셔야 되는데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툭 하면 튀어나올 수 있게 맞는 키로 문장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런 문장들은 틈틈이 외워가지고 보통 서론이나 결론 그런 말들을 쓸 때도 사용을 했고, 뭐 예를 들어서 부모와 소통하는 문제라든지 아니면 학생을 상담하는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동료 교사 간의 갈등을 해결하는 그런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관리자에게 자신의 생각을 말하거나 아니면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과정이라든지 이런 모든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어떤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약간 어디에다가도 쓸 수 있는 그런 맞는 키 문장들을 만들어 놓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면접을 한다고 하면 일단 구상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곳이 있고 구상할 시간을 주지 않는 그런 지역이 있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이제 달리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이제 빠른 시간 안에 구상을 할 수 있는 경우에는 정말 정신이 혼미해요. 그래서 그 글자가 지렁이 글씨처럼 보여요. 근데 거기서 빨리 정신을 차리고 이 빠른 시간 안에 문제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출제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돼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출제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시는 게 50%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출제 의도라는 것은 몇 가지를 대라고 했는지 그런 조건과 상황을 잘 파악을 한 다음에, 그리고 문제 형식이 또 주어져요. 거기서 예를 들어 찬반을 선택하여 의견을 제시하시오, 이게 있고, 찬반을 선택하라고 할 때에는 두루뭉실하게 중립을 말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반드시 찬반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근데 나는 원래 반대 입장이더라도 찬성하는 입장에서 말하기가 좀 더 수월하다, 뭐 이렇다면은 그렇게 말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찬반을 선택할 때는 내가 답변하기 쉬운 짧은 시간에 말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답변이 잘 생각나는 것들을 이제 준비를 하면 되겠죠. 만약에 나의 생각은 원래 반대인데 가지수가 한 가지밖에 생각이 안 나. 근데 찬성은 세 가지가 다 생각이 나. 근데 문제 조건은 세 가지를 요구했어. 그러면은 끝까지 반대하는 쪽에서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죠. 빨리빨리 노선을 정해서 시간 안에 목표 달성, 여기에 집중을 하셔서 의견을 개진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면접을 볼 때는 교육 심리 파트나 상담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같이 병행해서 공부를 하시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상담 같은 경우는 비밀을 지켜야 된다는 거, 비밀 보장의 원칙 그런 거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 상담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상대방과의 라포 형성이라든지 생태학적인 관점에서 이게 학생 한 명만 보지 않고 환경과 주변 사람들까지 다 같이 어우러진 상담을 하면 더 좋다는 거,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전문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그런 기회들이 만들어지면 좋다는 거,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래서 교육학 공부와 병행해서 하시면서 교사관까지도 같이 섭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면접을 볼 때에는 가장 중요한 게 최대한 군더더기를 다 빼는 거예요. 왜냐면 군더더기는 시간만 잡아먹고 점수에는 반영이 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미사여구나 군더더기 같은 거는 최대한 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좋아요. 근데 그렇게 빼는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은 일단 통문장 같은 걸 몇 개 외워놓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저처럼 지금 하는 것처럼 카메라를 보고 녹음을 하고 그걸 보고 피드백을 하고, 그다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단점들 있잖아요. 뭐 추임새 그런 것들을 최대한 캐치를 해서 조절할 수 있는 만큼 조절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면접을 볼 때 굉장히 어려운 말을 쓰려고 하거나 뭐 내가 가진 모든 지식을 다 표현하려고 하는 그런 행동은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 점수가 들어가는 그런 핵심 단어들을 사용을 하고 조금 더 쉬운 표현을 사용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표정은 항상 웃는 게 좋아요. 왜냐면 웃으면은 이제 말도 더 잘 나오고요. 그리고 상대방도 반응을 더 잘 해주면서 부드러운 분위기 안에서 면접을 볼 수 있다는 게 좋고요. 그리고 시선 처리도 딱 앞에만 보는 것보다 이게 그 면접관들이 한 4명 있다고 하면 이렇게 시선을 골고루 분배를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표현을 하면 좋겠죠. 그리고 되도록 말을 할 때 이제 평상시에도 내 주어와 서술어가 일치하는지 호응 관계를 한 번씩 체크를 하시면서 말할 때든 글을 쓸 때든 항상 그렇게 유념을 하신 다음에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집단 토의 같은 경우에서도 평상시에 상황들을 놓고 모의 상황을 놓고 이제 상대방과 연습을 할 때에도 녹음을 해서 내가 상대방의 말을 자르지 않았는지, 내 의견이 일관성 있게 개진되고 있는지, 그리고 근거가 충분한지, 내가 상대방을 무시하는 행동이나 그 상대방을 비난하는 행동을 많이 하고 있지는 않는지, 그런 전반적인 것들을 이제 영상을 통해서 체크를 하시고 그 부분들은 빠르게 고쳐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답을 외운 것 같은 형식적인 답보다는 이렇게 마음을 와닿게 하는 그런 경험 위주의 답이 굉장히 좋다는 거를 말씀드려요. 내가 그동안 만났던 선생님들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느꼈던 그런 것들을 최대한 풀어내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핵심 키워드는 첫 문장에 간결하게 말하는 거. 첫째, 따다닥. 둘째, 따다닥. 셋째, 따다닥입니다. 뭐 이렇게 그렇게 간결하게 말을 하고, 근데 간결하게만 말을 하게 되면 시간이 너무 많이 남게 되겠죠. 그러니까 자기의 경험 위주의 답변들, 부연 설명들을 두세 문장 정도는 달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면접을 구상하거나 면접 시간이 총 몇 문제를 출제하는지, 그리고 내가 한 문제당 몇 분 몇 초를 구상해야 되고 몇 분 몇 초 대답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항상 해주는 게 좋아요. 어려운 질문이어도 짜임새 있게 시간 안에 하는 연습을 충분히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서론, 본론, 결론을 갖추시는 것도 좋죠. 서론도 간략하게 한 줄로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결론도 이 전체의 내용을 아우르는 내용으로 간단하게 한 문장 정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평상시에 해버릇하면 이제 서론과 결론 한 문장씩 맺는 것은 일상 속에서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내용 정리하면 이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듯이, 대신 여기서 포인트는 자기가 응시하고자 하는 그 지역에 그 트렌드가 있을 거예요. 그런 트렌드나 핵심 교육 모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반영해 가지고 마무리를 해주면 좀 더 호감을 살 수 있겠죠. 자기가 아는 답이라고 해서 뭐 1번에 몰빵을 하게 되면 2번, 3번, 4번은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간 분배를 잘 해서 늘어지지 않게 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시간 여유가 없어요. 그렇지만 겉으로 티 내지 않고 좀 더 빠르게 답변을 하면 돼요. 그때는 좀 부연 설명을 좀 간단하게 빼고 문제를 끝까지 답변을 하는 거에 목표를 둬야 되겠죠. 목표를 수정해야겠죠. 이제 그때그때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모의 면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EBS나 이런 다큐 프로그램들 되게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를 나오지 않았을 때 혼공, 혼자 공부하는 능력, 이런 게 굉장히 키워드로 떠올랐잖아요. 그렇죠. 혼공 같은 그런 프로그램을 찾아본다든지, 가장 방송국에서 이게 트렌드를 가지고 다큐를 만들다 보니까 그런 것들도 한 번씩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교사관을 다지게 됐던 서적들은 한두 개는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지인이 경기도에서 시험을 봤는데요. 그 자기소개서를 썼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자기가 읽었던 감명 깊게 읽은 책으로부터 교사관을 만들어내는 그런 글을 써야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게 실제로 면접에서도 그런 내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책은 당장 안 읽었으면 생각이 안 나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꼭 대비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마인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저는 그때 점수가 안 나왔을 때였어요. 난 점수 꼴등으로 붙었다. 나에게는 최고의 지도안, 최고의 수업시연, 최고의 면접을 준비한다. 이 목표였어요. 이게 100점을 목표로 한다 이거잖아요. 정말 그렇게 해야만 1차 때 부족했던 점수가 메꿔질 수 있고요. 2차 때까지 최종까지 안정권에서 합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음으로 나는 꼴등으로 1차 붙었다. 정말 나는 최선을 다해서 내가 가진 모든 힘을 다해서 집중을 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1차가 점수가 높아도 2차에서 떨어지는 경우 굉장히 많이 봤어요. 최대 10점까지도 안전한 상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2차의 변별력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1차 끝나고 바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준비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세팅은 돼 있어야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편안한 마음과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이 없어지시죠. 왜냐하면 1차 시험도 끝났고 정말 1차가 끝나면은 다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그때에도 내가 아직 합격한 게 아니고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는 마음으로 자신감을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지 연구하면서 마인드 컨트롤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2차는 몸으로 체득하는 거예요. 손, 발, 입, 머리 동시에 모든 과정이 내 몸으로 체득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내 머리로만 책상에 앉아가지고 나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하겠다 하면 안 돼요. 내 입으로 직접 수업을 해보고 그다음 내 손으로 수업을 써보고 동시에 교과서를 연구하면서 이렇게 내 몸으로 체득을 해야지 그 현장에 가서 평소대로 준비했던 대로 실력을 뽐낼 수 있습니다. 스터디 같은 거 구성원을 꾸릴 때에는 최대한 2차 경험자가 포함되면은 초수생인 경우엔 좋고요. 이제 재수생, 장수생인 경우는 또 초수생을 끼면 좋아요. 왜냐면은 그들만의 에너지가 있어요. 또 그들만의 에너지가 있고 또 그 대학교 안에서의 정보가 있기 때문에 같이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드백을 줄 때에 굉장히 날선 피드백을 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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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자 우리 안에서 우물 안 개구리잖아요. 그게 아니라 정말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피드백을 해주는 게 중요하고, 이 사람의 이거 하나만 바꾸면 굉장히 좋아질 것 같다 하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지도를 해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정말 수업은 정말 좋은데 너무 지루해. 수업이 지루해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굉장히 상대방 기분이 나빠요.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개선이 될 것인지까지 연구를 좀 해주시면 좋죠. 억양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일정하게 하다 보니까 뭐가 중요한 단어인지 구분이 안 된다. 중요한 단어를 할 때는 동작과 함께, 몸짓과 함께, 표정과 함께 액센트를 줘라.
이렇게 한다든지, 아, 너무 지루한데? 이렇게 하면 이 사람이 방어적으로 받아들이게 돼요. 수험생인 경우에는. 그래서 정말 정확한 피드백을 준다는 거는 이 사람이 받아들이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있는 표현으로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양한 억양, 강세 조절, 동적인 자세, 표정, 시선 처리, 자연스러운 제스처, 동선, 개별적인 발문과 학생과의 상호작용, 표준어 사용, 높임말 사용, 시간 배분, 정확한 정의와 뜻 설명, 다양한 사진, 다양한 영상, 스마트 교육, 활동 내용 정리, 유의점, 자료 적용, 평가, 뭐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피드백을 주잖아요. 그리고 자기 점검, 동영상 촬영을 통해서 자기 점검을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월, 화, 목, 금 일주일에 4번 정도를 수업 시연을 직접 해봤고요. 나머지 토요일, 일요일은 교과서를 많이 연구를 했고, 그다음 수요일 같은 경우는 부족한 점을 보완하거나 개선할 수 있도록, 왜냐면 매일매일 하다 보면 똑같은 수업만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부족한 점을 메꿀 시간이 없거든요. 수요일 정도에는 좀 시간을 따로 빼서 그 시간에는 집중적으로 그 부분을 연습하는 거 좋아요. 활동 1이라면 활동 1만 계속. 그래서 점점 자기만의 시나리오를 구축해 가면서 자기 시나리오를 미리 써서 그게 입이 닳도록 그 부분별로 섹터별로 연습을 하는 게 좋고, 그런 것들을 개선하는데 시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막상 수업 시연을 이제 하러 가면은 이제 감독관들이 이제 하품을 하거나 막 목 운동을 하거나 힘들죠. 막 턱을 받치고 있거나 이렇게 표정을 하거나 뭐 그렇기도 해요. 창밖을 보거나. 네, 그런 거 개의치 마시고 이제 준비하시면 되고, 이제 일찍 끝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도 시험이 20분이었는데 수업 시연을 18분 정도에 끝났는데 거의 만점 가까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찍 끝나는 건 괜찮아요. 근데 시간이 부족하면은 굉장히 스킵 형태로 이제 정리 형태로 넘어가는 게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게임이 마무리가 안 됐어요. 근데 지금 당장 나에게 해야 될 그런 미션들이 많아. 그럴 때는 자, 이렇게 우리가 즐겁게 게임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스킵하는 그런 멘트들이 굉장히 필요해요. 이제 타이머가 거꾸로 내려가는 게 있고 스톱워치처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타이머로 갔을 때 되게 멘붕이 왔어요. 왜냐면은 제가 왜 2분이 남았냐면 이게 시간이 20분부터 거꾸로 내려가는 거예요. 저는 스톱워치로 연습을 했는데 이게 진짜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활동 2에는 대충 내가 한 몇 분 이렇게 다 구상을 해놨는데 시간이 거꾸로 흘러가니까 이제 부족할까봐 너무 멘붕이 와서 결론적으로는 일찍 끝났던 기억이 나요. 이제 타이머로도 연습해보고 스탑워치로도 연습을 해봐서 해보면 좋겠고, 만약에 공고문에 이런 내용이 있는지도 확인을 해보면 좋겠죠. 그리고 지도안은 참고할 수 있지만 저는 그 수업이 끊길 수 있어서 되도록 안 보고 연습했습니다. 그래서 목표 같은 거는 정확하게 외워야 되고, 그다음 내가 쓴 지도안과 똑같이 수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렇게 면접과 수업 시연에 대해서 빠르게 얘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정말 제가 같은 꿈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의 입장에서 굉장히 힘들고 또 자기가 성격적으로도 굉장히 소심하고 소극적인 사람이라면 2차 시험이 좀 더 어렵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차피 실제 현장에서 매일 숨 쉬듯이 하는 게 아이들한테 설명하고 아이들에게 상호작용하고 또 이런 다른 사람 앞에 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격적으로 좀 부족한 것들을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그때 연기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나만의 멋진 쇼를 연기한다. 그래서 정말 나답지 않지만 또 내가 해야 할 역할들을 또 충실히 하다 보면 마지막에 종착점에는 잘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안 됐어요. 내 꿈이 선생님이고 4년간 내가 훈련을 받았는데 어떻게 내가 이렇게 수업을 못하지? 어떻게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지? 라고 생각할 만큼 정말 깜깜하더라고요. 1차 시험을 준비하는 시간이 또 터널이었다면 이거는 진짜 깜깜해서 앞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결국에 한 달이라는 시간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내가 최고의 시험을 준비한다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했더니 결론적으로는 목표에 도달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을 준비하더라도 만점 가까이 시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정말 누가 더 많이 해보고 부족한 걸 빠르게 메꾸느냐, 그리고 다른 사람이 주는 피드백을 나에 대한 인격 모독으로 받지 않고 자양분으로 삼고 개선을 하느냐, 그 열린 마음을 가지고 준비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자기가 지역을 선정을 했다면 그 선정한 지역의 홈페이지를 많이 들어가 보셔서 현재 여기에서 홈페이지에서 뭐 공지사항이나 뭐 그 연수자료 같은 것들, 그런 것들 좀 찾아보시면서 현재 트렌드도 같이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laughs> 우리 후배 교사님들 정말 사랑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너무 잘 되길 바라고요. 힘들 때 자기가 스스로 채찍질 하지 마시고 좀 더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잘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